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산명리학의 천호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호산명리학 초급반 제15강 오행의 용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12개월, 자, 4계절 중에서 오행이 어떤 방식으로 쓰여지는 것인지 이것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로 오행용사의 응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용사의 응용이라. 자, 그렇습니다. 오행용사가 뭐냐? 그렇습니다. 앞서 오행을 우리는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행이 어떤 방식으로 쓰여지는지, 어떠한 계절에 처하여 가지고 위력을 발휘하고 있고 어떤 효과를 드러내는 것인지 이런 것을 알아보는 그러한 순서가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목화토금수의 오행이 각각 일정한 시기의 계절에 처하여 그 위력을 발휘하고 효과를 드러내는 현상을 말하는데, 자, 천지간을 운행하는 오행의 기는 시간과 공간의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제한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을 인묘 목은 입춘 이후에 인묘진 3개월 동안, 이 춘절의 3개월 동안에 그 기운의 득시득시하여 그 최대한의 그 발휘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3개월이면 9에 90일이 되는데 왜 72일이냐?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묘가 확실하게 이것은 목의 달이 되는데, 이 진월은 이게 입하 이전, 자, 입하 이전 진월은 이 18일 동안의 토의 기운이 가장하고 이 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2일이 입하가 되기 전 18일 동안까지 72일 동안에 목의 기운이 제일 강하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두 번째로 병정사오화는 여름에 덕시덕시하며 그 위력과 효능을 최대한 발휘한다라고 했습니다. 입하부터 화가 왕하여 72일 동안 계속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화는 하절에 강하다, 그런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입하가 지나면은 여름이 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입하 이후에 4월, 5월, 미월, 자, 4, 5, 6월에 이 3개월 동안에 화의 기운이 최고로 강하다. 즉, 이는 하절이 되죠. 여름이 되겠습니다. 입추 전까지가 되겠는데, 자, 그래서 이 미월은 말이죠. 미월 자체는 12일만 화가 강하고 나머지 18일은 토의 기운이 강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오미, 자, 화의 기운은 사오미월의 3개월 중에 70일이 왕하고 6월의 입추, 자, 6월은 입추 이전에 18일 동안 토의 기운이 관장하고 왕하게 작용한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경신신유 금은 가을에 덕시덕시하며 그 위력과 효능을 최대한 발휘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입추부터 금기가 왕하여 72일 동안 계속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입추 이후부터 7월, 8월, 9월, 즉 신유술 이 3개월 동안이 추절에 해당하는데, 이 추절, 즉 경신신유금은 이 가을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 추절에 제일 강한데, 마지막 입동이 되기 전 이 술월은 입동되기 전 18일 동안 토의 기운이 관장하기 때문에 토가 왕하고, 자, 요 72일은 7월, 8월 하고 이 술월의 10일하고, 그래서 72일이 금의 기운이 최고로 강하게 작용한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나중에 계속해서 또한 다른 방법으로 그 기운을 분석하는 그런 공부를 하겠습니다만은, 일단 첫 단계로 이러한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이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은, 자, 임계해자수는 겨울에 덕시덕시하고 그 위력과 효능을 최대한 발휘한다. 그렇습니다. 입동부터 수가 왕하여서 72일 동안 계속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임계수 해자는 입동 이후에, 자, 여러분, 입동 이후에 10월, 11월, 12월, 그러니까 해월, 자월, 축월 이 동안에 최고로 수의 기운이, 그 기운이 강하고 득시하고 세를 얻기 때문에 득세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또한 마지막으로 이 축월은 토의 계절이죠. 토의 기운이 강한 그런 때다 보니까 여기에서 축월, 즉 다음 해 입춘이 되기 이전 18일 동안은 이 토의 기운이 제일 강하게 작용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은 한눈에 여러분 이 색깔도 색깔별로 오행별로 색깔을 이렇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각 계절의 계월인 진미술 축은 이렇게 원래 황색을 가리키기 때문에 이렇게 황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 다섯 번째 무기, 자, 진술 축미 토입니다. 무기 진술 축미 토는 매년 입춘, 입하, 입추, 입동이 되기 전 18일 동안에 전체가 70일이 되는데, 이때에 앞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각 추나 추동, 그 입춘, 입하, 입추, 입동이 들기 전, 그 계절이 들기 전에 18일씩 그 기운이 강하다. 예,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물론 계절은 사계절인데 이것이 결국 각 계절의 마지막 달이 전부 다 진술 축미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달 중에 다음에 절입이 되기 전에, 다음 계절이 들어오기 전에 이런 식으로 그 18일 동안이 토의 기운이 관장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4, 8에 32, 4, 1은 4, 71이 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토의 기운은 진술 축미월의 4개월 중에 18일씩 관장이기 때문에 72일이 왕하다. 역시 오행이 각각 오행당 72일씩이 분할이 되어진 것입니다. 자, 그 두 번째로 오행일수 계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 오행당에 72에서 5를 곱하게 되면 361이 됩니다. 그래서 1년의 정확한 날짜는 365일이죠. 그래서 이러한 점에서 보면 약간의 그 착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각 오행이 관장하는 기운을 시간까지 계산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대략적인 수치로 이렇게 사계 날짜 수 역시 균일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두 번째로 매년마다 춘하추동과 사계의 날짜 수가 다르나 대체로 일치하는 평균을 낸 것으로 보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즉 봄은 목은 봄에, 화는 여름에, 금은 가을에, 수는 겨울에, 토는 사계월에 제일 강하게 작용을 한다 하는 것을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사주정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사주를 정하는 그런 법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요, 지금부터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